이 그림을 그리려면 x제곱 먼저 알아야겠죠. x제곱 그래프를 y축으로 1만큼 내린 거죠. 이렇게. 그럼 x절편은 뭐가 되냐면 x절편은 저 함수가 뭐 되는 값? 0 되는 값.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에요. 그럼 넓이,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면 요만큼이죠. 쟤네 다 넓이 자체가 다 어디에 있어? 양수에 있어? 음수에 있어? 음수에 있으니까 얘 적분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를 적분할 거야. 왜냐면 여기부터 여기까지니까. 그럼 누구를? X제곱 마이너스 1을 적분할 건데 넓이 자체가 밑에 있어서 마이너스를 붙여서 적분할 거예요. 자, 예제 2번 같은 유형은 곡선이 나와 있고 구간, 적분할 구간을 아예 준 문제거든요. 그럼 일단 그림부터 그려야 돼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4x라는 그림은 인수분해하면 x, x 마이너스 4니까 아래로 볼록하면서 0부터 4까지죠. 근데 적분하는 구간 자체는 지금 뭘로 줬냐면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줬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3까지니까 구간 보시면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적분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그대로 부호 그대로 적분하시고, 여기 이제 더하기로 쓸게요. 더하기 0부터 3까지는 부호를 바꿔서 이렇게 적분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적분하는 거는 요 귀찮은 과정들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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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시면 결과는 이렇게 나옵니다. 3분의 44. 그러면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잖아요. 그럼 얘는 일단 둘 다 그림을 그려야 돼요. 얘 그리려면 얘가 아래로 볼록이니까 대충 이렇게 생겼겠죠. 그리고 얘는 x-1이니까 기울기가 이렇게 가겠죠. 물론 이걸 정확하게 구하려면 이거 자체의 꼭지점을 구해보기는 해야 돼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바꿔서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 해서 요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2. 근데 쟤는 y절편이 마이너스 1인 직선이니까 지금 그림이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어쨌든 얘네 둘의 교점이 나와야 돼요. 교점이 나와야 어디부터 어디까지 적분이거든요. 지금 이거 자체가 직선과 곡선으로 둘러싸인 넓이면 요만큼이죠. 앞으로 요런 그림을 많이 보게 될 거예요. 그러면 누가 더 위에 있어요? 직선, 곡선. 그림이. 저 구간 안에서 직선이 위에 있죠. 그래서 적분을 할 건데 직선이 위에 있으니까 직선 빼기 곡선 이렇게 적분이 돼요. 근데 구간이 없죠. 구간은 저거의 교점을 찾아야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1 이렇게 두 식이 같다고 놓고 교점을 찾으면 돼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3x는 0이니까 x, x 마이너스 3은 0. 그래서 x는 0 또는 3이에요. 그래서 적분도 0부터 3까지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문제 1번 먼저 보시면 이 곡선이랑 요 직선이랑 둘러싸인 넓이인데 요거 곡선 그리기 괜찮죠? 마이너스 x제곱을 y축으로 얼만큼? 이만큼 올린 거죠. 여기가 2. 그리고 얘는 원점을 지나면서 마이너스 x니까 대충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그럼 직선과 곡선으로 둘러싸인 넓이는 여기죠. 그럼 뭐가 필요해요? 교점의 x좌표가 필요하죠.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는 마이너스 x, 요 두 식을 같다고 놓으면 교점이 구해져요. 그래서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은 0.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 또는 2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를 적분하면 돼요. 그래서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누가 위에 있어요? 곡선이 위에 있죠. 그래서 곡선 빼기 직선 dx 이렇게 가시면 얘를 적분을 하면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 dx니까 적분을 하시면 마이너스 3분의 1 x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2x 이거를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는요. 이거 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2 플러스 4 빼기에 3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2니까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3분의 9 플러스 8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계산되니까 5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2분의 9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